안녕하세요. 대리만족CAR리뷰의 이대리입니다. 오늘은 스타리아 라운지 LPG 모델의 유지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스타리아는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반 스타리아가 있고 스타리아 라운지가 있어요. 그리고 일반 스타리아 안에는 9인승, 11인승, 카고 모델이 있고요. 스타리아 라운지 안에는 7인승, 9인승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일반 스타리아는 개인분들보다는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분들한테 선호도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스타리아 라운지는 사업장을 운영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개인분들한테도 인기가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게 선발대로는 디젤 모델이 먼저 출시를 했는데 시장 상황상 디젤 모델은 기피하는 경향이 좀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LPG 모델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LPG 모델의 유지비를 준비를 했고요. 제가 선택한 모델은 스타리아 라운지에서도 선호도가 제일 높은 9인승 모델로 선택을 했습니다. 등급은 인스퍼레이션 등급으로 계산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구성한 옵션은요, 스타리아 라운지 9인승 LPG 모델 인스퍼레이션 등급을 선택을 했고요. 여기서 이제 LPG 모델을 선택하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30만원이 내려갑니다. 그리고 컴포트 옵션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가격은 4,158만원입니다. 카니발하고 비교했을 때에도 충분히 비교가 가능한 금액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선택한 컴포트 2 옵션 안에는요, 2열 flush glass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2열 flush glass는 이런 식으로 쪽창을 내어주는 건데, 스타리아가 워낙에 창문이 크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 옵션을 선택하지 않는다면 창문을 완전 개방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창문을 바깥쪽으로 밀어서 조금의 틈만 두고 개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옵션은 무조건 선택을 해야 되는 옵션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flush glass랑 어떤 옵션이 같이 있냐면 2열 3열 수동 선 커튼이 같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실물 리뷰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워낙에 통창으로 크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 커튼 옵션 역시 꼭 필요한 옵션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스타리아 라운지가 9인승과 7인승이 있잖아요. 그 두 모델의 가장 큰 차이는 물론 승객 수도 있겠지만 시트가 조금 차이가 납니다. 7인승은 아무래도 시트 몇 개가 빠지기 때문에 2열 프리미엄 릴렉션 시트라는 시트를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카니발 7인승과 비슷한 시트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래도 이 시트가 9인승 시트보다는 훨씬 더 편하겠죠. 대신에 9인승은 프리미엄 릴렉션 시트는 없지만 swivel 독립 시트를 제공을 합니다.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무궁화호 모드가 가능해요. 이쪽에 타면 굉장히 멀미가 나겠네요. 어쨌든 장단점이 있으니까 이거는 한 번씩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디젤 엔진하고 비교했을 때 LPG 엔진의 가장 큰 단점은 배기량이 크다는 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유지비 면에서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가 있고요. 그 부분만 빼고 본다면 모든 면에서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연비를 살펴보면 영상 제작일 기준으로는 스타리아 LPG 모델이 공인연비를 공개를 안 했습니다. 근데 지금 유출된 상황으로 보면 복합연비 6.5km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제 생각에는 이거랑 동일하게 발표가 되거나 크게 차이가 없을 것으로 보이니까 그 점은 참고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자동차 세금을 보면요, 3.5 배기량이라 세금은 조금 비쌉니다. 1년차 자동차세가 90만원, 3년차 자동차세가 85만원이고요. 5년간 납부하게 되는 자동차 세금이 420만원 정도가 됩니다. 디젤 모델과 비교했을 때 1.5배 이상 비싼 모습이죠. 그리고 취등록세를 보면요, 부대비용 4만원을 포함했을 때 공장가의 7%로 책정을 해서 191만원 정도가 나오네요. 이거는 차값 대비 매우 저렴한 취등록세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공장가가 조금 낮게 책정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보험료를 보면 만 30세 이상 기준 대물 10억으로 지정을 했을 때 85만원의 보험료가 나오게 됩니다. 이 보험료는 개인, 연령, 사고 이력에 따라 차이가 있으니까 참고 정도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85만원으로 책정이 된 게 일반 가정용으로 설정을 했을 때 85만원이거든요. 만약에 승객을 태우시거나 사업장 용도로 사용을 하게 되면 이 보험료는 훨씬 더 달라질 수밖에 없겠죠. 어쨌든 개인 기준으로 본다면 보험료는 매우 저렴한 편이고요. 만약에 스타리아를 사업장 용도로 구매하시기 위해서 장기 렌트나 리스를 알아보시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서 상담 신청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유류비를 살펴보면요, 차량 일자 기준 부탄의 가격은 899원이고요. 연비를 6.5km로 설정을 했을 때 1년에 1만 주행 시 138만원, 1년에 1만 5천 주행 시 200만원, 1년에 2만 주행 시 276만원의 가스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금액은 디젤하고 비교했을 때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거든요. 1만 기준으로는 10만원 이상이 LPG 모델이 비싼 것 같고요. 2만 기준으로는 30만원 정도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러면 배기량을 생각한다면 연료비는 큰 차이가 아닌데 디젤 같은 경우에는 운전하기에 따라 다르겠지만 복합연비보다 연비가 잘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LPG 같은 경우에는 복합연비보다 연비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 점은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마 도심 위주로 주행하시는 분들이라면 5km대의 연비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계산을 바탕으로 스타리아 라운지 LPG 모델의 5년치 운영 비용을 살펴보면요. 차량 가격은 4,158만원, 자동차세는 424만원, 취등록세는 191만원, 보험료는 425만원, 유류비는 1년에 1만 5천 주행했을 때 1,037만원이 발생하게 됩니다. 유류비는 1만 5천 기준으로 잡기는 했는데 차량 특성상 살짝 낮게 잡은 감이 있으니까 이거는 본인 주행 거리에 맞게 어느 정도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 계산을 다 더해보면 5년간 6,236만원의 지출을 하게 되네요. 하지만 이 금액 안에는 차량 가격을 100% 포함한 거기 때문에 차량을 중고차로 판매하시게 되면 이 비용보다는 금액을 아낄 수가 있고요. 여기에서 만약에 차량 가격을 빼고 본다면 5년간의 운행 금액은 2,100만원 정도가 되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3.5 배기량이 5년에 2,100만원 정도 나오는 거면 나름 나쁘지 않은 유지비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스타리아 라운지의 차량 할부 비용을 살펴볼 텐데 36개월 기준과 60개월 기준으로 나눴고요. 36개월 기준으로 했을 때 올할부 시 120만원, 30% 선납 시 85만원, 60% 선납 시 49만원의 할부 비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30%를 선납하려면 1247만원을 선납을 하셔야 되고요. 60%를 선납하려면 2494만원을 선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비용에 아까 계산한 운영비의 3년치를 월 단위로 나눠서 더해보면요. 월할부 시 57만원, 30% 선납 시 122만원, 60% 선납 시 86만원, 일시불 구매 시 37만원의 운영비가 발생하게 되네요. 거의 60% 정도는 선납을 하셔야 크게 무리 없이 운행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네요. 그 다음에 이제 60개월 할부 비용을 보면요. 월할부 시 74만원, 30% 선납 시 53만원, 60% 선납 시 30만원의 비용이 발생하게 되고요. 이 비용에 같은 기준으로 운영비를 더해보면 월할부 시 109만원, 30% 선납 시 88만원, 60% 선납 시 65만원, 일시불 구매 시 34만원의 운영비가 발생합니다. 아무래도 취등록세 부분을 36개월이 아니라 60개월로 나누다 보니까 일시불 구매 시 운영비용은 확실히 내려간 모습이에요. 어쨌거나 차 크기나 배기량을 생각을 했을 때에는 그렇게 나쁘지 않은 운영 금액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비용 안에는 차량 사고나 수리, 엔진오일, 타이어 같은 기타 소모품 비용이 빠졌으니까 그 부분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이 비용에 5만원 정도는 추가를 하고 계산을 하셔야 어느 정도 여유비까지 감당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스타리아 라운지 9인승 LPG 모델의 유지비를 살펴봤는데, 제가 많은 차량들의 유지비를 계산을 해봤잖아요. 그런 차량들하고 비교했을 때 차 크기와 배기량을 고려를 한다면 굉장히 준수한 운영 금액이 나왔다고 평가를 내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게 LPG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치상으로 계산을 했을 때 다른 차량들에 비해서 오차 범위가 크다는 특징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도 감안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신차 장기 렌트나 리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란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